이범훈 목사의 5분 묵상.
하나님은 거룩하신 목적을 가지고 우리를 의도된 고난의 자리에 서게 할 때가 있습니다. 성경 마태복음 15장에는 병든 딸을 고치기 위해 예수님을 찾아왔던 한 여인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여인은 병든 딸을 고치기 위해 사방으로 애를 쓰던 중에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문을 듣고 예수님께로 나와 은혜를 구했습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히 귀신이 들렸나이다. 여인은 이렇게 예수님께 은혜를 구했지만 예수님은 한 말씀도 대답지 않으시고 가시던 길을 그대로 가셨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께 달려와 그 앞에 엎드려 딸을 고쳐주시기를 간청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그러나 이 여인이 더욱 간절히 도움을 청하자 주님은 또 이런 냉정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 여인의 실망과 절망감이 어떠했겠습니까? 그러나 이 여인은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그때 예수님의 마태복음 15장 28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 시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주님이 이렇게 여인의 소원에 응답해 주실 것이라면 왜 그동안 거절하고 박대하셨겠습니까? 그것은 분명히 여인의 믿음을 보시기 위함이었고 여인의 믿음을 통해 모든 사람들의 믿음을 격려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니 여인이 받은 거절과 실망과 절망감은 주님이 여인의 믿음을 보고자 하신 의도된 거절, 의도된 고통이었습니다. 그러니 어디에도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이지 않고 낙심과 절망만 가득할 때야말로 하나님 품으로 더욱 달려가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과 생명의 주관자 되시니 우리가 하나님이 아니고 어디로 가겠습니까? 하나님이 만복의 근원이 되시니 우리의 삶을 누구에게 의탁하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기까지 하신 우리의 영존하신 하나님 아버지가 아니십니까? 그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기 위해 고난의 광야에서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하나님이 고난의 광야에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향하신 특별한 뜻과 계획을 밝혀주시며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성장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려운 일을 당할 때 특별하신 뜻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소망 중에 힘써 하나님을 더욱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이런 우리의 믿음과 신뢰를 보기를 원하십니다. 오래전에 미국인 선교사 부부가 어린 딸과 함께 중국에서 선교 사역을 하던 중에 그 마을에 심한 가뭄이 들게 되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백인들이 자신의 동네에 들어와 살아서 신이 노예 비를 주지 않는다고 생각했고, 분개한 그들은 몽둥이와 농기구들을 들고 선교사님 집으로 몰려왔습니다. 그때 선교사님은 사역을 위해 외출 중이셨고 집에는 사모님과 어린 딸이 남아 있었습니다. 분개한 동네 사람들이 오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린 사모님이 어린 딸과 함께 찻잔과 접시를 꺼내 테이블에 놓고 정성껏 차와 케이크와 과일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는 대문과 집안의 모든 문을 활짝 열어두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딸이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동안 사모님은 바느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살기로 가득한 동네 사람들이 집안으로 들이닥쳤을 때 사모님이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어서들 오셔서 차라도 한 잔 드세요. 그리고는 정중하게 차를 권했습니다. 당황한 그들은 마지못해 사모님이 따라주는 차를 마시고 케이크와 과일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동네 사람들은 아무런 행패를 부리지 못하고 그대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가뭄으로 내리지 않던 비가 쏟아져 내렸습니다. 나중에 그 사모님은 어린 딸이 장성했을 때 그때 이야기를 들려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때 도망칠 곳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다. 우리의 삶과 모든 것을 주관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했기 때문에 그렇게 용감한 행동을 할 수 있었단다. 이 이야기는 미국 여성으로 최초로 데이지라는 소설로 노벨 문학상을 받은 벌복 여사의 부모님 이야기입니다. 고난 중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이 이렇게 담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모자이크 교회를 섬기시는 이범훈 목사의 5분 묵상이었습니다. 모자이크 교회는 9930 캐피탈 드라이브 윌링에 위치해 있으며 주일 예배가 오전 9시, 오전 11시, 수요 예배가 매주 수요일 오후 8시, 새벽 기도회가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오전 6시에 있습니다. 신앙 상담이나 교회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전화 224-628-0401, 224-628-0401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